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그리고 오늘은 십이월을 알리는 첫날이고 또 첫째 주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왔지만 나머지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 언제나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 승리하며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하나님은 당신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의심을 넘어 확신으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믿음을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믿음은 해석이고 반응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똑같은 사건이고 똑같은 말씀인데 그 말씀을 어떻게 내가 해석하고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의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십 장에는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고 그 제자들에게 복음의 사명을 맡기지 않습니까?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가는 동네마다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말씀도 가르치고 천국 복음도 전하고 각종 병든 자들을 치료하는 복음의 사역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역 가운데 십일 장은 이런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똑같은 예수님이고 똑같은 제자들이고 똑같은 복음이고 똑같은 말씀인데 사람들의 반응은 다르다는 거예요. 특히 십일 장은 세 가지 반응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째는 어떤 반응이냐? 거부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아예 듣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두 번째는 믿음으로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부류들이 있어요. 또 한 부류가 찾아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입니다. 뭐냐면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저분이 메시아인가? 정말 저분이 그리스도인가? 의심하는 사람들도 예수님의 주변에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왜 똑같은 말씀이고 똑같은 예수님인데 이런 반응이 다를까요? 그것은 그 말씀을 듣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음밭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씨 뿌리는 비유를 하셨지요. 똑같은 씨인데 길가에 뿌려지냐, 가시밭에 뿌려지냐, 돌밭에 뿌려지냐, 좋은 땅에 뿌려지냐, 밭에 따라서 열매를 맺고 안 맺고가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말씀인데, 똑같은 복음이 되시는 예수님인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이, 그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믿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내 안에 있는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우리의 열매를 맺게 하고 능력이 된다는 거죠. 이러한 모범을 보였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넘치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말씀에 대한 반응이 그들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나이가 많은 바울의 말이라 할지라도, 아직도 어린 디모데의 말이라 할지라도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말씀을 품는 옥토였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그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고 사랑으로 헌신하게 만들고 소망으로 인내하게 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신경 써야 될 것은 내용이 아니라 그 내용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중심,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늘 신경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인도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이런 기도를 드려요. 에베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즉 바울은요, 너희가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바란다. 왜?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 어떤 상황이 놓이든 어떤 말씀이 주어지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놓이든 어떤 말씀이 주어지든 믿음으로 반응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삶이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러면서 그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칠 절에 보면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나는 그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 못해 라고 고백을 해요. 또 이어서 다른 말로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바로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할 희생 제물로 오신 메시아야, 구원자라는 사실을 세례 요한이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선포했던 게 바로 세례 요한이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희한한 질문을 해요. 자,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고백해요. 여러분, 뉘앙스가 좀 애매하죠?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당신이 진짜입니까? 물어보고, 당신이 정말 메시아입니까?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의심의 질문 같지 않습니까? 왜 세례 요한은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그는 분명 처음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알았을 겁니다. 메시아임을 분명히 그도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입니까? 라고 물어봤던 이유는 어디 있었을까요? 사실 이것은요, 세례 요한의 개인적인 질문이기보다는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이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나서 제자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즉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제자들에서 들었을 겁니다. 그럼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우리의 스승 요한님, 당신이 말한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는지 제가 얘기할게요. 가는 곳마다 이런 말씀을 전하고 가는 곳마다 천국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 드느냐? 그분이 그렇게 하시는데 정말로 그분이 메시아인지 그분이 그리스도인지 우리가 헷갈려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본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라고 하는 것과 예수님이 보여주는 것과는 그들이 보기에 너무 달랐기 때문에. 지금 요한은 옥에 갇혔잖아요. 죄를 지어서 갇힌 게 아니에요. 불의에 대해서 대항하다가 억울하게 옥에 갇힌 거거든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왜 옥에 갇혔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당시 총독인 헤롯이 동생 빌립인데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과 동생 아내와 불륜관계였어요. 그래서 이 헤롯은요, 강제로 동생을 이혼시켜서 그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은 거예요. 아무리 왕이지만 얼마나 부도덕하고 비윤리적입니까? 그래서 세례 요한이 공개적으로 이 왕을 비난했던 거예요. 왕이여, 어찌 그런 잘못을 범합니까? 그거는 나빠요 라고 이야기한 거죠. 거기에 화가 나서 헤롯이 이 요한을 옥에 가둬버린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하나님의 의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불의와 맞짱 서다가 억울하게 요한이 옥에 갇히게 되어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메시아라고 오신 예수님의 하는 일을 보니까 우리랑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 불의에 대해서는 전혀 말씀도 하지 아니하고 불의에 대해서는 전혀 맞서지도 않는 게 예수님 그분이었습니다. 오히려 불의에 대항하다가 옥에 갇힌 요한을 구해줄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요한의 제자들에게는 정말 저분이 그리스도가 맞나라고 하는 실망과 의심이 그들에게 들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요한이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그럼 너희들이 예수께 가서 물어봐라. 정말로 우리가 기다리는 분이 당신이 정말 맞습니까? 라고 직접 물어보라고 제자들을 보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낸 의도가 뭐냐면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예수님께 나아가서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 기다리는 그리스도 메시아가 그분이 맞다는 것을 사실 다시 확인시켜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의심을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확신으로 바꿔주고 싶은 의도로 그들을 예수님께 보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의심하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 내가 생각한 예수님과 예수님이 직접 나에게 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생각에 우리가 실망할 때가 많아요. 예수님은 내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주는 분이야 라고 믿었는데 지금까지 응답이 없어. 말씀에 순종하면 문제도 해결해주는 능력의 분인 것 같은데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열심히 순종하며 살았는데도 내 삶에 변화가 없어. 나아지는 게 없어. 소위 말하는 복받는 삶이 아니야. 그럴 때 우리 안에 뭐예요? 주님에 대한 의심이 생기고 주님에 대한 실망이 우리 안에 찾아오는 거 아닙니까? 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했는데 정말 나를 사랑하는 게 맞나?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 게 맞나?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맞나? 아닐 것 같은 생각이 우리 안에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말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신앙의 실망과 의심이 들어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세례 요한이 보인 행동을 통해서 그 놀라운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의심의 마음이 들어도 또 실망한 마음을 가지고 이해되지 않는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신앙생활하다 보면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주님께 나가는 걸 멈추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일부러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가라고 말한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속상한 게 있다면, 하나님 앞에 불만이 있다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 앞에 직접 가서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직접 가서 물어보라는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그걸 말해요. 너 의심스럽니? 너 불안하니? 예수님께 가서 직접 물어봐. 그러면 그분이 가르쳐 주실 거야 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시편을 가만히 읽어보면요, 항상 다윗의 시편의 대부분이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라는 불만과 불편의 기도를 시작하는 게 다윗의 기도가 참으로 많아요. 하나님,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해서 이런 고난 가운데, 내가 그렇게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왜 응답하지 않는 겁니까? 왜 악인은 저렇게 형통하고 의인된 우리는 이렇게 고통과 아픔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까? 라는 의심과 실망의 기도가 사실 다윗의 기도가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작한 기도가 마지막 가면요, 뭐로 끝나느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이런 간구하는, 이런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는 그 과정을 통해서 다윗이 가졌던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그를 하나님이 외면치 않으시고 응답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해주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도 요한의 제자들이 의심을 가졌지만 예수님께 나와서 여쭸을 때 그들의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요, 우리가 신앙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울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 가지고 그런 뜻이 있다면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아뢰고 주님을 찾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의심을 몰아내고 우리 안에 더 큰 믿음의 확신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말씀이 이런 의심에 있는 제자들을 예수님이 어떻게 확신 가운데로 인도했는가를 오늘 말씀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심하며 당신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했죠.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이 정말 메시아입니까? 물어보면 그래, 내가 메시아야 라고 직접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너희는 가서 내가 행한 것을 보고 내가 전한 말씀을 들은 걸로 요한에게 알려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은 두 가지로 자신이 왜 메시아임을 그들에게 확인시켜 주셨는데요. 첫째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맹인이 보게 되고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모습은 사실 구약의 메시아가 누군지 예언된 말씀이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이 너가 보고 들은 것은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 아니냐라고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바로 구약에 예언된 대로 이 땅 온 메시아임을 예수님이 지금 가르치고 증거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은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뭘로 증명했느냐? 말씀으로 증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오지 않았다면 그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근데 구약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있다면 그가 바로 메시아 아니겠느냐? 내가 바로 구약에 예언된 대로 행하는 메시아임을 너희들이 깨달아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도 이러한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근거로 맞구나, 구약에 예언한 대로 지금 예수님이 하고 있구나, 저분이 진짜 메시아구나 라는 사실을 요한의 제자들이 다시 확신하고 깨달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근거는 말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지식이나 내 경험이나 어떤 환상이나 신비로운 체험이 믿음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그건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흔들리고 연약해질 때 우리는요, 더욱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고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의심을 물리치고 주님을 향한 확신으로 이끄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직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그런 의심을 무엇으로 확신으로 바꿔주셨느냐? 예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임을 예수님이 증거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을 예수님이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라면 결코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지금 예수님이 말하는 거 아닙니까? 맹인이 보게 되고, 못 걷는 자가 걷게 되고, 듣지 못하는 자가 듣게 되고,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이 아니면 이룰 수 없는데 바로 예수님이 그러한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내가 누구인지를 믿으라는 거예요. 말로가 아니라 내가 하는 걸로 내가 그리스도임을 너희는 믿어라 라고 이야기한 거거든요. 자, 그런데요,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하신 이런 놀라운 일들을 사실 세례 요한과 제자들과는 다소 무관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뭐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제자들에게 보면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여전히 불의한 헤롯은 여전히 활기치면서 의로운 자를 핍박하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전히 나는 아픔 가운데 놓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지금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네 문제가 비록 해결되지 않아도, 네가 여전히 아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너의 삶에 직접적인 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변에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내가 행하는 놀라운 일을 보고 내가 그리스도임을 너희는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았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절대 아니죠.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신 분이 절대 아닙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지금도 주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도 주님은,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서 놀라운 일들을 지금도 이루고 계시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안에 의심이 떠나가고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해도 응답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 주님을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내 아픔이 치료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과 아픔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지금도 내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금도 예수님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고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보고 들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들을 때 우리 안에 의심이 사라지고 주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리고성 기생 라합 아시죠? 직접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가 정탐꾼을 목숨 걸고 숨겨주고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보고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들은 것이 이 여인의 마음에 뭐가 생긴 거예요? 믿음이 생긴 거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나에게 직접적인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과 크신 은혜가 내 삶에 나타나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금도 내 주변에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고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고요. 간증 집회를 하는 이유도 여기 있고요. 특별한 목사님을 모셔서 특별 집회를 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내가 만나지 않았지만, 내가 경험해보진 않았지만 지금도 그 삶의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성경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던 그 하나님이 듣고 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기기 때문이죠.
여러분, 지금도 놀라운 일들을 이루고 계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보고 듣는 일에 힘써서 우리 안에 의심이 사라지고 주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늘 오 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셨다. 이 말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임한다는 겁니다. 가난한 자는 뭐냐? 심령이 가난하다와 같은 의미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한 끼도 먹을 수 없어. 그런 심령으로 오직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온전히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갈급한 심령으로 나가는 자에게 예수님이 복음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의 능력이 되고 그의 생명이 되고 그의 구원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 말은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놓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고 내 아픔이 여전히 계속된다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복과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여전히 요한이 옥에 갇혀있고 심지어 요한이 옥에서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불의한 헤롯 왕의 횡포가 날이 갈수록 더 강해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언제나 예수만을 붙드는 강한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축복이 너희들에게 일어날 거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해석이고 반응입니다. 때로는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내 기도에 응답이 없다고, 내 삶에 어떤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주님을 향한 의심과 불신의 마음이 생길 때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께 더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회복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비록 나는 경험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고 보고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의심이 사라지고 주님을 향한 확신 가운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 믿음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언제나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고 들음으로 의심이 사라지고 확신 가운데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의심이 말씀으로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불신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들음으로 사라져서 주님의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축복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끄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으로 의심이 사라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굳게 서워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굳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끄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의심이 들고 또 불신하고자 하는 연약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더욱 말씀 앞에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함으로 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하고 계심을 듣고 보는 자들이 되어서 우리 안에는 의심이 사라지고 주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